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시장 진단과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요즘 구-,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많이 가입해주고 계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카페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과 개장 단타 그리고 실적이 우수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꾸준하게 적금 형식으로 수익금으로만 모아가시면 만족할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회원방송은 안 합니다. 네, 문자 문의로는 뭐 호가창에 대한 궁금증, 종목에 대한 궁금증, 투자에 대한 고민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최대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는 종목 있으면 저도 같이 공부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개장단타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성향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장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 당일 매매 주의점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어, 매수한 이후로 변동성이 큰데 이때 목표가 손절가 빠르게 설정하시고 그때, 어, 그 가격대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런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됩니다. 호가창에서 매수량과 매도량 그리고 체결 강도를 보면서 매수 타이밍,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매도 타이밍도 호가창 보면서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호가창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단타에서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제가 카페에다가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런 부분 보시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난 종목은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로 보지 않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은 어, 사고팔고 잘하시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어, 수익난 종목은 그날로 보지 않습니다. 이, 이 부분은 제가 세운 원칙이니까요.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호가창을 보는 방법, 마디가격 설정하는 방법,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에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충분히 연습하시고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십이월 이십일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코미팜, AJ네트웍스, 미래생명자원, 쌍용정보통신, 케이엠제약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고요. 제가 알려드린 기준가는 시간외에서 종가 기준입니다. 그런 부분 다시 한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갭상승 종목이라고 합니다. 어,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어, 운이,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어, 정확하게 갭상승 종목이고요. 강한 개장과 동시에 그 강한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갭상승 종목, 개장 단타입니다. 그렇다면 십이월 이십일 갭상승 종목으로는 코미팜, AJ네트웍스, 미래생명자원, 쌍용정보통신, 케이엠제약 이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장 보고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어, 긍정적입니다. 뭐 원달러가 조금 음, 하락하고 있지만 그래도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그런 와중에서 시장은 어, 제한적인 흐름이 나왔다라는 부분이 그래도 아직 시장은 어, 우상향 쪽으로 약간 무게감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는 가운데 어, 오늘장 약간 보합권에서 움직였는데 뭐 트럼프 뭐 탄핵 뭐 하원 통과 뭐 이런 부분도 있었지만 이제는 전략을 좀 달리 가져가야 됩니다. 어, 대내외 악재가 해소되지 않는 상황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는 계속해서 이런 급락을 대비해서 현금 확보하자, 현금 비중을 늘려놓자 이렇게 했다면 어, 미중무역 어, 합의 일 단계 합의로 인해서 이제 조금씩 시장이 좋아지는 흔적들이 보이려고 한다. 해소되려는 기미들이 조금씩 보인다. 물론 완, 완전한 해소는 아니지만 불확실성을 갖고 가지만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지금은 현금보다는 어, 종목 비중을 늘릴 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현금을 확보했던 그 금액으로 이제 종목들을 조금씩 어, 비중을 늘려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썸에이지. 썸에이지는 어, 갭으로 많이 뜬 상태에서 나왔기 때문에 공략하기 어려웠습니다. 뭐 분봉이야 보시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지만 어, 원칙적으로 공략할 수 없었고 장 초반에 호가차에서 강한 에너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화일약품. 화일약품도 생각보다 너무 갭을 너무 많이 띄웠기 때문에 어, 바로 어, 꺾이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략할 수 없었고요. 에스엔텍비엠, 에스엔텍비엠도 지금 이평선 맞고 그 일목, 일목균형표 기준선부터 내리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화신테크. 화신테크는 어, 개장과 동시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던 부분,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요. 리노스, 리노스가 그나마 오늘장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원칙적으로 제가 마디 가격 설정하는 이유는 이제 다 아실 거라 생각되고요. 어, 일단은 오늘, 오늘장에는 리노스 이, 썸에이지, 화일약품, 에스엔텍비엠, 화신테크 모두 공략하기 힘들었고요. 어, 리노스만 오늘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미팜. 코미팜 같은 경우는, 어, 하락하고 박스권, 단기적 박스권 설정하다가 무상증자 걸리라고 충분히 하락했고 서서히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자, 충분히 여기서는, 음, 단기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오늘 백이십 일 이평선 맞고 또 떨어졌기 때문에 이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먼저 그렇다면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만 오천구백오십 원, 만 오천구백오십 원 가장 어중간한 위치니까 이런 부분도 이때 만 육천사백오십 원, 만 육천사백오십 원을 먼저 돌파 여부를 좀 보시, 보, 어, 봐야 된다. 그렇다면 충분히 여기까지만 돌파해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탄력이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지면서 체결량도 올라간다. 그 매, 어, 호가창에서 에너지가 강하다 하면은 만 칠천 원, 기본적으로 만 칠천 원 마디 가격 만 칠천 원까지만 노리시고 그 이후에 이제 이백 일 이평선, 여기 이백 일 이평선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다. 단 가다가 또 맞고 떨어진다면 만 오천이백 원, 만 오천이백 원, 그 다음에 만 오천 원 지지가 나와야 되고 최종적으로는 만 사천오백 원, 만 사천오백 원, 여기 이평선 있는 만 사천육백 원, 오백 원 요 라인을 지지를 해야 된다. 그 다음 만 육천, 만 사천육백 원, 육백 원, 오백 원 지지하면은 일 차적으로 만 오천 돌파 여부 보시고 만 오천이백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혹시 만 오천이백 원에서 지지가 나온다. 그렇다면은 기준가에 만 오천구백오십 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미팜 같은 경우는 만 오천구백오십 원을 기준가를 잡고 일 차적으로는 만 육천사백오십 원, 여기서 만 육천구백 원, 구백오십 원, 만 칠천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종목으로는 에이제이 렌트카, 에이제이 렌트카가 아닌 AJ네트웍스. AJ네트웍스는 어, 이렇게 큰 한 번쯤 파동 한번 보이고 저점에서 파동 한번 보이고 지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충분히 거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저점에서 지금 조금씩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반등이 생각보다는 음, 괜찮은 흐름을 나올 수 있는데 여기도 백이십이 이평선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어, 흐름을 먼저 보기 전에 기준가 잡아드리면 사천팔백구십오 원, 사천팔백구십오 원이면 여기 이백일 이평선이 있는 부분입니다. 이백일 이평선이 있는 부분이라서 여기를 돌파하냐 못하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coughs> 돌파한다면 일 차적으로 음, 일 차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일단은 뭐 시도는 오천 원, 마디가격 오천 원 돌파 여부를 좀 봐야 되겠는데 오천 원 돌파 여부를 보, 보고 여기 오천 원 돌파를 한다 하면은 만, 오만, 아, 오천백이십 원, 오천백이십 원, 삼십 원 여기까지는 충분히 노리셔도 된다. 그러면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만, 아, 사천팔백구십오 원에서 시작을 한다면 일 차적으로 오천 원 돌파 여부, 그 다음에 오천백이십 원, 삼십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단 이백일 이평선이기 때문에, 그리고 단기적인 매물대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를 못한다. 돌파를 못한다면은 사천육백삼십 원, 사천육백삼십 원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한다면 이백일 선 있는 사천사백칠십 원 정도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 에이제이 네트웍스는 사천팔백구십오 원에서 시작을 해서 일단 오천 원 돌파 여부 보시고, 이 차적으로는 오천백이십 원, 삼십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이백일에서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사천육백삼십 원, 이십 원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서 지지를 못하면 사천사백칠십 원 뭐 요 정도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안 그러면 밑으로 더 떨어질 수 있고, 사천육백이십 원, 삼십 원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기준가인 사천팔백구십오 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에이제이 네트웍스는 사천팔백구십오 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미래생명자원. 미래생명자원은 한 번쯤 이런 파동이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큰 파동이 나왔고, 횡보하고 파동 나오고, 그다음 파동 나오고, 지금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단기적인 상승 흐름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 원 잡으면 여기도 일 차적으로 빠르게 여기 이 파란색 이평선 있는 이 파란색 이평선, 이평선이 이백일 이평선입니다. 여기까지 한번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삼천삼백오십 원, 육십 원, 삼천삼백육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자. 그러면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기본적으로 이십 일 이평선과 육십 일 이평선이 있는 삼천팔십 원, 삼천구십 원, 팔십 원, 삼천구십 원 여기까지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 지지가 안 나오면은 매물대가 있는 구간으로 여기 삼천이십 원 그리고 삼천 원 라인은 지지가 나와야 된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 원 기준가를 잡고 가다가 맞고 떨어지면은 삼천구십 원이 지지가 나와야 된다. 여기 지지 못하면 삼천 원까지, 삼천이십 원, 삼천 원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 그럼 맞고 떨어지면 삼천구십 원, 팔십 원 요 부분에서는 어, 기준가 삼천이백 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여기 파란색 이평선이 최종적으로 삼천이백 원 기준가 잡고 삼천삼백육십 원, 오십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미래생명자원은 삼천이백 원 기준가 잡고, 어, 내일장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네 번째로 쌍용정보통신. 쌍용정보통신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조금은 이런 파동이 나오고 단기적 박스권, 그 다음 저점 찍고 다시 상승 이런 게 나오는데, 상승 나오고 좀 조정받고 나오는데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지속적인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고 있지만 충분히 반등, 반등 차원에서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기준가는 이천사십 원, 이천사십 원 요 부분은 일 차적으로 여기 이 점들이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입니다. 기준선까지만 노려 보셔도 음, 이천백 원, 이천백 원, 자, 이천백 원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어, 매수량보다 매도량, 호가창의 에너지가 좀 강하다. 그렇다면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 하면은, 어, 매물대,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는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십 원, 이천이백 원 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단 여기서 가다가 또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진다면은 이십 일 이평선에 있는 이천 원, 이천 원 라인대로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서 지지를 못하면 매물대 아래까지 천팔백팔십 원, 어, 천팔백육십 원 여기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어, 그런 부분을 좀 보시면서 쌍용정보통신, 어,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준가는 이천사십 원 기준가 잡고 일 차적으로 기준선이 이천백 선, 이천백 원 선, 그 다음에 여기서 호가창에서 에너지가 좀 더 강하다. 그러면 이천이백 원까지 노려보시고요. 어, 이천이백 원에서 맞고 떨어진다 하면은 기본적으로 기준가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어, 마디 가격인 이천 선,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 예, 그렇지 못하면 천팔백오십 원 여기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쌍용정보통신 이천사십 원 기, 이천사십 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케이엠제약, 케이엠제약, 케이엠제약은, 어, 저점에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살아나고 있는 흐름입니다. 과거에 이런 큰 파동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단기적인 개장단타 같은 경우는 충분히 단기적인 파동을 보고 나올 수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은 일시적인 이탈로 인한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아직, 어, 거래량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기준가는 삼천 원, 삼천 원 잡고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는 구간, 매물대가 있는 구간 삼천백, 삼천백삼십 원, 사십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단 여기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어, 호가창의 에너지를 조금 많이 보셔야 됩니다. 매수량과 매도량, 체결 강도를 보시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고요. 삼천백삼십 원을, 어, 돌파한다 하면은 빠르게 삼천이백 원까지, 삼천이백이십 원, 삼천이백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만 여기서 맞고 떨어지면은 이천팔백칠십 원, 뭐 오십 원 여기까지는 지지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지지 못하면은 이평선 아래 이천칠백삼십 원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혹시 삼천 원 기준가 잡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천팔백육십 원 요 부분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삼천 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그러다가 이천팔백육십 원 지지 못한다 하면은 이천칠백이십 원, 삼십 원 여기를 지지가 하는, 지지를 하는지 그런 부분 보시면서, 어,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이천팔백육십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단 올라갈 때 지지가 할 때는 분봉에서 분명 그런 흐름이 나올 때 체결 강도나 매수량, 매도량 이런 부분의 특징이 분명 나올 겁니다. 그때 타이밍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섯 종목, 어, 십이월 이십 갭상승 종목으로 개장단타 종목으로 코미팜, AJ네트웍스, 미래생명자원, 그 다음에 쌍용정보통신, 케이엠제약 이렇게 다섯 종목 봤습니다. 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 그런 분들 충분히 연습하셔야 되고요. 게다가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아니면 성향이 나는 투자를 하지 매매를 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정, 정말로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익숙치 않으신 분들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 하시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장에서도 꼭 성공 투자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남은 시간도 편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